이건 모르면 한국사 접수 망한다? 안녕하세요. 한 달 반짝 속보입니다. 오월 십육일 월요일부터 한능검 원서 접수가 시작됩니다. 정기 접수는 매번 응시자가 많아 서버가 터지거나 튕기는 등 많은 문제들을 보이고 있는데요. 그래서 한능검 접수 성공할 수 있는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, 팝업 차단 해제. 한능검 접수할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죠. 팝업 차단 해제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 고사장을 선택할 때 사이트가 튕겨 처음부터 다시 접수를 해야 하는데요. 팝업 차단 해제 방법은 상단 고정 링크에 남겨두었으니 참고해서 미리 해제하시길 바랍니다. 두 번째, 네이비즘 서버 시간 활용하기. 대기자가 만 명 이상인 한능검 접수를 누구보다 빠르게 접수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서버 시간을 알아야 합니다. 네이비즘을 활용해서 정각의 원서 접수 버튼을 눌러주세요. 세 번째, 가상계좌 선택하기. 접수 중 인원이 많을 경우 결제하다 튕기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. 이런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카드 번호를 다 입력해야 되는 카드 결제보다는 가상계좌로 추후에 입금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